참 정말 대한민국이 썩어도 엄청나게 썩었습니다. 이렇게가 대한민국이 무슨 경쟁성이, 경쟁성이 있고 무슨 어, 되겠습니까? 중학생, 여중학생들이 어깨에 부딪혔다고 어, 그 친구를 불러내가지고 옥상에 들고 가지고 폭행하고 돈 갈취하고, 이 여중생들이, 중학생들이 지금, 여자 중학생들이 지금 어, 이렇게 하는데 어, 무슨 나라가 반듯하게 가겠어요? 대한민국 학부모들은 썩었다는 겁니다. 뭐 하는데 자식을 그렇게 가르치느냐 말입니다. 이 애들이 커서 무엇이 될 거냐고. 이제는 학폭이 일어나면은 이 교육청 이사기들도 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. 학폭이 일어나면은 앞으로 특별한 제재를 취해서 성인이 돼도 책임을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 학폭이 지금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의 학폭이 지금 나오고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러면은 어, 이 아들이 커서 어, 나중에 무엇을 할 거냐고. 돈 많은 집에 가서 결혼해가 잘 사는 분이 더 있겠어요? 스포츠인이나 연예인이나 어, 또 정부에 어디 갈 수 있겠어요? <clears throat> 못 간다는 겁니다. 지금 중학생들이 초등학교, 중학생, 고등학생들이 더 많고 학폭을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. 초등학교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. 그래서 이게 교육청들이 어, 이거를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. 이 학폭을 하는 학생은 반드시 책임을 부모한테 묻든지, 그러려면 부모를 안 물으려면은 어, 연좌제를 안 하려면은 이 친구들을 사회에 다음에 놓을 때 아무것도 못하도록 증서를 남겨야 된다는 겁니다. 한 번 하는 아들이 두 번 안 할 줄입니까? 그렇게 나라가 썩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에 안 썩은 데가 어디 있습니까? 지금 태어나오면 무조건 썩어삐는데, 초등학교도 학, 학, 학폭, 학력 폭력이 생기지, 중학교도 그렇지, 고등학교도 그렇지. 아니 가다가 어깨 부딪히다고 이렇게 폭행을 하고 어 불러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 말입니다. 그것도 여중생들이. 이 학부모들은 뭐하는 학부모들입니까? 대한민국 학부모들은 자식들 교육을 왜 그렇게 시키느냐 말입니다. 그러면서도 대한민국 학부모들이 똑똑하다고 생각합니까?
절대 대한민국에는 지금 이 학부모들 때문에 이 학생들도 망하고 나라도 망하게 생기는 겁니다. 지 자식은 어, 어디 가서 두들 맞고 오든지 지 자식 어디 가서 뭔 소리 듣고 오면은 싫어하고, 과거는 그렇게 안 했어요. 과거 부모들은 내 자식부터 머리 보고 어 정말 이거는 문제가 있다 싶으면은 그쪽에 학부모한테 이야기해서 아 교육을 좀 잘 시키라고 그래 했습니다. 요즘은 이거 뭐 뭐 어떻게 하면 뭐 아마 두들 패피고 돈 빼떨고, 그러니 대한민국은 썩었다는 겁니다. 대한민국 썩었다 하니까 대한민국 사람들 내고 욕하는데 당신들 한번 생각해봐라. 안 썩었는가?